안녕하십니까, Hoalla입니다. 밤새도록 난리가 났죠. 난리가 났어. 아, 우리 파이는 화폐라니까. 아, 끝까지. 무늬 개척자들, 무늬만 개척자들이 난리가 났더라고요. 여러분, 밤새 어, 심적으로 많이 힘드셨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우리 코어팀의 pioneer들 들었다 놨다 하는 거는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 어제 밤새도록 잠도 못 주무시고 정말 절망적으로 주위 referral 팀들한테도 면목이 없고 그랬을 것 같습니다. 저희 어, 텔방 분들도 아니나 다를까 끝까지 믿고 있지만은 밤새 좀 마음이 좀 많이 불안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좋은 소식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좋은 소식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여러분, 집토 기억나시나요? 집토. 거래소가 의미가 없어지는 세상이 올 수도 있다. 누가 화폐를 거래소에서 사고 파느냐? 화폐는 환전하는 것이다. 이거 집토 기억나죠? 집토? 자, 여러분들 제가 이것도 보여드린다고 그래가지고 또 경고망동해가지고 막 그러지 말고요. 자, 개인적으로 좀 알아보고 또 확실하게 지금 코어팀에서 정확하게 발표가 나야 되고, 대기업 협업에 지금 하나 더 추가됐다고 하는데 하나하나 계속해서 추가될 거라고 저는 예상합니다. 일단 보여드릴게요. 궁금하죠? 네, 봅시다. 자, 자, 우리 집토 우리 얘기 있었죠, 그죠? 여러분 집토 뭔지 알 거예요. 앱에 들어가 가지고 이제 파이를 바로 환전할 수 있는, 교환할 수 있는 exchange로 돼 있잖아요. 사고 파는 게 아니라 trading이 아니라 exchange, exchange Pi for 집토였습니다. 자, 여러분 집토 알아서 이제 뭐 앱 까시고 알아보시고 하시고요. 뭐 하는 방법은 어 개인적으로 조금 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은 중요한 거는 뭐겠습니까? 이 거래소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 그게 파이가 아니잖아요. 파이 진정한 가치가 아니잖아요. 육 년 동안 이렇게 해왔는데 어떻게 그렇게 허무하게 끝나나요? 그렇게 믿는다는 자체가 믿음이 약한 거예요. 화폐로 믿지 않았던 무늬만 개척자분들이에요. 자, 저한테 악플 엄청나게 다셨던데 상관없어요. 저는 끝까지 우리는 파이 믿으니까. 자, 이거 봅시다. 영 점 영영영영일 파이가 천집토입니다. 자, 영 점 영영영영일 파이를 지불하면 천집토를 준다는 얘기입니다. 천집토. 어, 그래? 어, 영 소수점 어, 다섯 자리까지 사용했네? 했죠. 자, 그러면 이게 얼마냐? 봅시다. 자, 지금 또 노파심에 말씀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정보 알아보시고, 예, 여러분.
자, 일단 이렇게 뜬 거예요. 집토 홈페이지, 집토 앱 뜬 겁니다. 아직까지 pioneer 그 분들 지금 코어팀에서 발표 안 났으니까 또 저만 믿고 또 막 사기꾼 하지 말고요. 온갖 뭐, 뭐 비난의 글을 남겨놨던데 재밌어요. 자, 영 점 영영영영일 파이가 천 집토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그런데 천 집토는 일 달러입니다. 찌릿하셨나요? 고로 영 점 영영영영일 파이는 일 달러입니다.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이거 공 네 개 해가지고 계산해 보시면요. 얼마나 나오는지 압니까? 미국 달러 십만 달러 나옵니다. 만 달러 아니죠? 십만 달러 나옵니다. 여러분 십만 달러 나옵니다. 십만 달러. 일 파이가 십만 달러 미국 달러 나옵니다. 자, 지금 천사백 원만 곱해도 일억 사천입니다. 일억 사천이에요. 자, 보이시죠? 보이시죠? 근데 수수료는 영 점 영일 파이입니다. 자, 토탈 영 점 영일영, 잘 안 보입니다. 영 점 영일영영일 파이를 전송을 하면은 천 집토를 받는데 영 점 영일영영일 파이를 보내면 천 집토를 받는데 천 집토가 일 달러입니다. 자, 이거 계산해 보세요. 한국 돈으로 일억 사천입니다. 대림잡아, 아, 대림이 아니고 어림잡아. 천사백 원으로 치고요. 자, 어쨌든 집토는 이렇게 활성화가 됐어요. 자, 거래소를 믿을 것이냐, 이 집토 파이코어 팀과 협업이 돼서 앱이 활성화가 됐겠죠. 집토를 믿을 것이냐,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어제 하루 거래소에서 우리 예상과는 다르게 엄청나게 높은 금액으로 나올 거라고 예상했던 그 예상과는 다르게 적지 않은 실망을 했죠. 적지 않은 실망을 했고, 이게 아닌데 제가 뭐, 어, 뭐 런했다, 빤스런 했다 하시는데, 그 상황에서 사천 명이 보고 있는 그 상황에서 제가 급하게 마무리하지 않으면 무조건 쌍욕밖에 안 나와요. 쌍욕밖에 안 나올 거기 때문에 사람들이랑 더 얘기해보고 어떻게 된 것인가 더 자료도 찾아보고 믿음을 가지고, 아, 어제 하루 저도 힘들었죠. 예, 코어팀에서 뭐 정식으로 발표한 것도 없고 뭐 이렇게 믿을 만한 움직임도 없고 뭐 교황 얘기 나오고 막 여러 가지 얘기 나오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아침에 또 그렇다한 소식이 없어가지고 아, 이거 뭔가 빨리 나와야 되는데, 전 제일 걱정됐던 게 생태계예요.
아니, 생태계 어쩌라고. 어, 이거 너무 길어지면 안 되는데. 이, 삼 일만 지나도 생태계가 엄청나게 위태위태해질 텐데, 아니 코어팀에서 이렇게 할 이유가 없는데 뭐지? 오, 이것도 뭔가 큰 거 있을라나? 그러기에는 너무 리스크 큰 이거 게임인데 이거 왜 이렇게 갔지? 그 파이코인이 화폐에 대한 믿음은 저는 일도 변함이 없어요, 진짜. 근데 예상을 했어요. 뭐 악플이 어마어마하게 <laughs> 악플이 이백칠십 몇 개인가 지금. 응원해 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응원해 주신, 믿고 응원해 주신 분들도 계셨긴 한데, 야, 바로 돌아섭니다. 바로 돌아서요. 제가 그래서 칭합니다. 오늘부터 무늬만 개척자. 네. 믿음과 기대는 달라요. 파이가 화폐가 될 것이라고 믿음이 있으셨던 분들은 응원의 메시지 기다려보자, 아닐 것이다 라는 마음이고요. 기대만 잔뜩 했던 사람들이 있잖아요. 자기가 부자 되면 끝이라고 생각했던 거 스스로 민낯이 드러난 거예요. 오히려 저는 감사합니다. 무늬만 개척자들을 필터링을 했어요. 예, 여러분 약오르죠? 자, 거래소로 향할 것인지 우리 집토를 믿을 것인지 여러분 선택은 자유입니다. 그러나 집토 앱이 활성화가 됐다는 건 이것도 오피셜입니다. 그죠? 되어 있지 않은 걸 제가 자료를 보여드리는 게 아니에요. 또 이거를 보고도 못 믿을 분들은 거래소로 향하시면 되고요. 어? 한번 믿어보자. 영 점 영영영영일 파이가 천집토라고 나와 있고, 우와, 천집토가 일 달러인데 그러면 영 점 영영영영일 파이가 일 달러라는 얘기네? 똑같네? 그러면 계산해보자. 일 파이가 몇 집토지? 이렇게 계산이 되죠. 계산이 되죠. 그럼 소수점 다섯 자리까지 사용했는데 다섯 자리 공 다섯 개를 곱하면 됩니다. 자, 해드릴게요. 공 다섯 개. 일, 십, 백, 천, 만 하고 일 파이 있으니까 십만 불입니다. 일만 불도 아니고 십만 불이에요. 미국 달러 십만 불. 자, 네이버 들어가셔서 미국 달러 환율 쳐보시고 십만 달러 넣어보세요. 그러면은 현재 코어팀과 집토가 협업해서 결정난 파이의 가치가 한국 돈으로 나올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집토 앱이 활성화됐어요. 그러나 코어팀에서 정식 발표는 하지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거래소가 지금 상장을 했지만 코어팀에서 실질적으로 공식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제 또 하나 더 말씀드릴 게 또 있어요. 여러분, 지금 앱스토어 가셔가지고 파이 앱을 검색해 보세요. 그 전에 파이 앱이 이름이 cryptocurrency였습니다. Cryptocurrency. 영어로 cryptocurrency, 디지털 화폐. Cryptocurrency, 디지털 화폐가 아니죠. 코인이죠, 코인. 쉽게 말해서 cryptocurrency였습니다. 지금 뭘로 바뀌셨는지 아십니까? Inclusive, Uninclusive Digital Currency로 바뀌었습니다. 종합화폐라는 겁니다. 종합화폐. 화폐로 가지 않을 건데 그렇게 바뀌었을까요? 굳이 이름을 왜 바꿨을까요? 아, Uninclusive Digital Currency로 이름을 바꾼 우리 파이 네트워크, 그리고 집토 앱. 협업 이야기는 먼저 나왔었죠. 아무런 얘기도 없다가 저렇게 앱이 등장하면은 어우 좀 불안합니다. 어우 저 돌다리도 두드려야죠. 갑자기 이 앱이 뭐지? 코어팀에서 전혀 얘기한 적이 없는데 이 앱 사용해도 되나? 요렇게 접근하는 게 맞죠. 그런데 집토와 협업할 것이다. 아주 오래전에 집토에서 코어팀에게 러브콜을 날려가지고 협업을 하고 싶다라는 이제 콜을 날렸잖아요. 그죠? 자, 케이와이비가 통과했나 봅니다. 거래소도 케이와이비를 통과해서 지금 얼마죠? 일 달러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나요? 근데 집토는 어우 무려 십만 달러입니다. 세상이 뒤집어지는 거 맞나요? 어떤 걸 믿으시겠습니까? 저는 이제 상장을 했기 때문에 사라 팔아라 이리 가라 저리 가라 이게 맞다 저게 맞다 못합니다. 자, 어제 아, 참 감사합니다. 진짜 약오르실 분들 계실 텐데 더 지켜봐야 돼요. 그러나 지금 심정은 제가 솔직하게 <laughs> 말씀드립니다. 무늬만 개척자들 잘 가라. 아, 악플로 너의 마음을 잘 확인했다. 평소에 라방에 참여하지도 않고 천장에 매달려가지고 정보만 쏙쏙 빨아먹던 인간들, 결국은 자기 원하는 기대치에 못 미치니까 믿음이 없던, 파이에 대한 믿음이 없고 자기 기대치만 잔뜩 있던 사람들이 본인의 마음을 악플로 표현을 하고야 말았네요. 스물네 시간도 안 지났어요. 하, 여러분. 자, 악플러들 잘 들어요. 이래서 냄비 근성 냄비 근성 하는 거야. 스물네 시간도 안 지났어요. 코어팀에서 공식 발표도 안 났어요. 지금 또 몰라요. 근데 집토가 활성화됐다라는 거.
어마어마한 차이를 보입니다. 거래소에는 지금 일 불 이하로 지금 헤매고 있는데 유통량이랑 여러분 지금 거래량이랑 이런 것도 계산을 해봐야 됩니다. 응? 코사시가 밝혀준 거예요. 코사시가, 코사시 알죠? 코사시가 앱에 들어가 봐라. 앱 다운로드 받는 그 이름이 바뀌었다. 믿어 의심치 않는다. Uninclusive Digital Currency입니다. Not anymore, not anymore cryptocurrency. 자, 다른 코인들을 전부 다 cryptocurrency라 칭하죠. 뭐가 달라도 달라요. 저는 아직까지도 믿음이 일도 무너지지 않았고 파이는 화폐다라는 주장을 끝까지 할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파이가 화폐가 되는 그 날까지 저는 끝까지 한국에서 최초의 파이는 화폐다라고 주장하는 파이 유튜버로 시작했고 끝날 겁니다. 아우, 어젯밤에 마음고생 많으셨어요. 자, 주위에 있는 referral 팀들, 실망하고 있는 referral 팀들, 자, 코어팀에서 집토를 활성화시켰다. 자, 협업이 됐다. 자신있게 일단 사실이잖아요. 지금 집토 다운받으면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실제 우리 텔방에 계신 분들은 지금 앱 깔고 영 점 영영영영일 파이의 수수료 영 점 영일 파이 포함해서 천집토 구매하신 분들 많아요. 자, 여기서도 믿음의 영역입니다. 어, 나 모르겠어. 안 믿을래. 좋습니다. 코어팀에서 발표 날 때까지 기다리시는 걸 추천드리긴 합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거래소로 가시겠습니까? 집토로 가시겠습니까? 저는 파이코어팀을 믿습니다. 부다이.